이하의 자연수라고 했어. 공집합이 아닌 서로 다른 세 부분집합 A, B, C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. 일단 A교 B는 공집합이다 라고 했으니까 둘은 공통된 원소는 하나도 없고, 그 다음에 얘를 우리가 1학년 때 집합이 잘 떠오르셔야 되는데 A 합 B에서 이거 차집합의 성질로 바꿨으면 차집합 C죠. 얘가 공집합이란 얘기지. 그러니까 A 합집합 B에서 C를 뺐더니 아무것도 안 남았다라는 얘기는 포함관계가 어떻게 된다는 얘기? A 합 B가 C에 포함이 돼 있어야 되죠. 이거 뭐 집합을 실수체계 연산처럼 이거 뭐 넘겨서 막 이항하고 이러면 안 되는 거였어요. 집합은. 그죠? 여기서 C에 속한 원소를 뺐더니 하나도 안 남았다는 얘기는 C에 포함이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세 집합에 합집합의 여집합에 5, 6이 있다. 그럼 저는 이 앞에 있는 문제랑 마찬가지로 벤 다이어그램만 잘 그리시면 된다라고 했어. 벤 다이어그램을 일단 그려. 그리는데 A랑 B는 교집합이 없어요. 이렇게 그려져야 되고, 지금 이 두 번째 조건에 의해서 얘네 둘은 둘 다 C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. 그죠? 그래야 합집합에서 C를 뺐을 때 아무것도 안 남겠지. 자, 그리고 셋의 합집합의 여집합에 5, 6이 있다는 얘기는 5, 6 자리는 여기로 고정이라는 얘기예요. 그럼 남은 원소가 6 이하의 원소 중에 남은 애가 1, 2, 3, 4죠. 1, 2, 3, 4만 이제 잘 집어 넣으시면 되겠지. 1, 2, 3, 4만. 근데 여기 아주 이 스타일의 문제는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공집합은 아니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그냥 1, 2, 3, 4를 적는다라고 하면 1, 2, 3, 4는 여기, 여기, 여기 셋 중에 하나 적혀야 되지. 이 바깥쪽에는 1, 2, 3, 4를 적을 수가 없어요. 이미 세 개의 집합의 합집합의 여집합은 5, 6밖에 없다라고 했으니까 1, 2, 3, 4는 여기, 여기, 여기 세 개 중에 하나 적혀야 돼. 그죠? 그럼 1 보고 어디 들어갈래? 라고 하면 셋 중에 하나 들어갈 거고, 2도 마찬가지, 3도 마찬가지, 4도 마찬가지 이렇게 들어가겠죠. 82개. 1개. 예를 들면 1이 여기 들어갔고 2가 여기 들어갔고 3이 여기 들어갔고 4가 여기 들어갔다. 그러면 문제 조건 다 만족하지. 애초에 문제의 조건을 만족하게 제가 벤 다이어그램을 그렸기 때문에 자동으로 만족합니다. 근데 문제가 하나 있지 않아요? 일단은 81이 보기에도 없고, 여기는 뭐가 포함된 거지? A가 공집합인 경우랑 B가 공집합인 경우가 다 포함이 된 거지. 이 81개에는. 81개에서 그럼 빼셔야 돼요. 첫 번째, A가 공집합인 경우.
자, 그럼 A가 공집합인 경우는 몇 개냐? A가 공집합이면 여기 하나도 적으면 안 되죠. 1, 2, 3, 4가 다 여기 아니면 이 바깥쪽에 적히는 경우. 그럼 선택지가 다 두 개씩이지. 2의 4제곱. 맞아? 그리고 B가 공집합인 경우도 있겠죠. B가 공집합이 아니라고 했잖아, 지금 문제에서. 그럼 공집합인 경우는 빼셔야 된다고. B가 공집합이면 1, 2, 3, 4가 다 여기나 여기 적혔겠지. 그럼 선택권이 다 두 가지씩입니다. 근데 우리 집합으로 따지면 합집합 원소의 개수 구할 때 똑같은데 아이디어가 이러면 중복돼서 뺄셈 되는 애들 있지 않아? 뭐가 중복되지? 둘 다 공집합인 경우. 둘 다 공집합인 경우는 여기서도 뺄셈이 되고 여기서도 뺄셈이 되니까 한 번 더 하셔야 돼요. 그럼 둘 다 공집합이면 여기 아무것도 안 쓰고 1, 2, 3, 4가 이 다 바깥쪽에 적혀 있다는 얘기죠. 한 가지밖에 없지, 한 가지. 자, 그럼 81 빼기 16 빼기 16이니까 빼기 32 플러스 1. 자, 50 나오겠지. 55번.